안녕하세요. 오늘은 참외를 한 알 가져왔어요. 이 참외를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보시면은 요즘에 그 성주 참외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고 있는 노랑 참외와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겉에는 이게 지금 이렇게 완전히 노랗지 않아요. 처음에는 청색깔이었다가 이렇게 노랗게 변하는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줄무늬가 있는데 이 줄에는 청색깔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반절 잘랐더니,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개량참외인 그거는 속이 그냥 하얗잖아요. 흰살인데 여기는 청색깔입니다. 청색깔이고, 그리고 익은 부분은 굉장히 지금 진 노랗죠. 그래서 씨를 빼냈을 때는 바로 요 모습이 나와요. 씨를 빼냈을 때는 요 모습이 나오고, 요 정도일 때 씨 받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많이 좀 물러져야 되고요. 그리고 요거를 절반을 잘랐더니 여기 보시면은 이 청색이, 이 속살이 완전한 청색이 아니라 약간 좀 테두리를 중심으로 해서 청색깔이 나오죠. 그래서 요 참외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우리 오늘 담임 수연 요렇게 보면은 생각나는 참외 없어요? 이 속살로 이렇게 보면
메론 같아요.
메론, 또 우리 저기 토종 참외 중에서도 그런 게 있는데 요색
저도 메론. 토종참외 중에서
먹골 참외?
먹골 참외는 완전히 좀 초록색이고요.
초록이고, 음,
그 다음에
사과 참외?
이런 색깔?
사과 참외 맞아요.
아, 그러네.
사과 참외가 두 가지가 이제 연두 색깔이 있고 좀 그 미색깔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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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연두 사과 참외를 또 자르면은 요 빛이 좀 나오죠.
음,
이게 요것이 이제 좀 짧기는 해도 그 다음에 멜론처럼 요렇게 뭔가 부들부들한 이런 것들이 나와요.
음, 음.
자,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를까요? 청노랑 참외.
노랑 참외.
참외.
그게 좀 낫겠죠. 청노랑 참외입니다. 자, 일단은 그냥 봤을 때 맛이 어떨 것 같아요? 그냥 봤을 때.
그냥 봤을 땐 부드러울 것 같은데.
부드러울 것 같다.
약간 노란 부분은 달 것 같고
음,
네.
겉부분은 그냥 약간 아삭아삭한.
음,
아삭아삭할 것 같고, 그쵸? 뭔가 이렇게 맛깔스럽게 보이긴 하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멜론도 먹고 참외도 먹고 뭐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색깔이. 음,
그래서 우리가 사과 참외 그러면 당도도 굉장히 높아가지고 되게 인기가 있고 요즘에 백화점까지 올라간다고 그러잖아요.
음,
그 외에 이제 먹골 참외라고 하고 또 조선 참외라고 하는 것들이 또 당도도 높고 그건 청색깔이잖아요.
음,
그리고 씨앗은 저거죠. 씨앗은 그 진한 밤색 계통이 나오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먹골 참외까지는 이제 인기가 있는 품종이에요. 그런데 올해 우리가 요 청노랑 참외를 선보이는 이유가 요것도 좀 맛이 좀 우리한테 맞지 않을까.
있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담임과 우리 수연이가 한번 내가 본 맛이 정확하게 내 혀에도 닿을까?
<laughs>
한번 해볼까요?
음, 음,
자, 이렇게 잘라봤어요. 자, 잘라봤고요. 이렇게 해서 껍질은 벗기지 않았어요. 껍질은 벗기지 않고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음,
오,
음. 달달하네요.
달달하고, 자, 달달하고,
음. 담임 말대로 속은 부드럽고 이 껍질 초록색 부분인데 아삭한.
음, 음,
음,
껍질이 두꺼운 것 같아요.
껍질 두껍고.
근데 두꺼우면서 불편함은 없죠.
음.
음, 음.
요즘 참외같이 그렇게 거칠고 깎아 먹어야 하고 그런 식감은 아니에요. 음,
진짜 확실히 이 진한 초록색 부분이 조금 더 단단한 것 같아요.
예, 좀 아삭한
음,
음, 음,
맛을 주죠.
음.
그러니까 이게 언제 먹기에 적합한가라고 했을 때 요거는 조금 숙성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따기 전에 이제 씨앗 받기 전에 상태인데, 그러니까 훨씬 더 당도는 높아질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요거보다 조금 한 일주일 전에 좀 파란기가 있고 노랗고, 그러니까 저 골지 않은 상태, 이럴 때 이제 먹으면은 좀 더 아삭한 맛이 나겠죠.
음, 음, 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조사해야 될 것들이 이제 뭔가 한 번씩 더 먹어보면서 한번, 예, 물어봐 주세요, 수연 씨.
음, 음. 네. 단맛의 정도.
단맛의 정도는 어떨까요?
음, 음.
1, 2, 3, 4, 5인가요?
네, 1, 2, 3, 4, 5로 따지면 그러면 여기에서 잠깐 요즘 참외의 당도를 어디로 보면 좋을까요?
저는 4, 5? 그게 16브릭스라고 그래요.
응, 걔를 별 5개에서
별 5개로 놓고 그건 16브릭스라고 그러니까.
걔를 5개로 놓고
그쵸? 저는 요즘 참외 맛 당도는 나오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1, 2,
네.
요즘 참외랑 비슷해요.
3, 4.
그죠?
어.
저는 한 4.
그러면 4.5로 합시다.
네, 4.5.
그러니까 뭐.
예. 4.5. 자, 그 다음.
근데 진짜 버금가.
음, 음,
그렇게 같은 정도로 볼 정도로.
그리고, 그러죠. 예, 이게 조금 더, 그러니까 요 상태가 가장 숙성된 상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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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숙성된 상태에서 보면 5로 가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그냥 씨앗을 좀 이렇게 대충 받는다 싶으면은 그때는 한 4 정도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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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향에서 느끼는 뭐 특이한 점이라든가 그런 건 있으세요?
이거는 향이 달큰한 향, 달큰한 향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는 근데 참외나 멜론 먹었을 때, 근데 이게 알러지 반응이라고는 하던데, 특히 멜론, 얘가 교묘하게 정말 참외랑 멜론의 식감과 맛의 중간 다리를 하고 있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제가 멜론을 별로 안 선호하는 게 목이 칼칼할 정도로 그 단맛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그게 어떤 사람들은 그게 알러지 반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래서 이 당도나 식감이 되게 좋은 게 순한 맛도 섞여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너무 세지 않아서.
네, 네.
음.
담임이는?
아,
향과 뭐 당, 맛, 향맛.
음.
음. 하나 더 먹어.
네, 하나 더 주세요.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또.
일단 중요한 식감, 참외에서의 식감.
이 식감은 부드럽기도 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아삭하기도 하고요.
음,
부드러운 맛은 아마 이 안쪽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멜론 가지고 안쪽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아주 아삭한 맛은 요 뒤 청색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씨앗 부분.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같이 어우러진.
그니까 신기해.
네.
그 두 개가 있다는 게.
그래서 그렇죠. 멜론과 참외가 아주 장점만 결합해 놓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어, 매력 있습니다.
네. 또,
그다음에 얘 모양의 특징이라고 하면 아까 색깔을 이야기했고 한 가지 기리에서님이 그 알려주셨는데 생각해 보니까 이 참외의 특징이 지금 얘는 안 그러는데 배꼽이 엄청 커요.
네. 네.
그러니까 요즘 참외는 배꼽이 안 크거든요.
이거 배꼽이 큰 게 나오고요.
응, 응. 좀 섞여 있어요.
배꼽이, 네, 적게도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보기에는 애초에 이 참외가 있었던 게 아니고 교잡이 되면서 예, 선발된 이런 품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아, 음, 음,
그래서 그렇다고 이 원래 배꼽이 아주 큰 거는요. 원래 타원형, 이렇게 타원형보다 좀 둥근형에 가깝잖아요.
와, 원형들.
예, 원형에 가깝거든요.
음,
그런데 얘는 주로 우리 그 성주 참외처럼 지금 길쭉한 형들이 대부분 나왔어요.
음, 음, 음,
그리고 길쭉한 것들이 나왔을 때 배꼽이 아주 크진 않았어요.
음,
그러니까 둥근 게 나왔을 때 배꼽이 크고, 네, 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배꼽 차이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 이 모양에서 구별하는 거는 바로 우리가 이 줄에 청색이 있다라는 것, 그 다음에 우리가 길쭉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그 노랑 참외, 그 성주 참외 같은 거라는 것, 그 다음에 처음에는 청색깔로 나와요.
음, 음,
처음에는 청색깔로 나오다가 이제 노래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마 처음에는 청색깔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씨앗이 숙성돼가지고 이제 먹을 수 있는 수확기로 가면서 점차로 더 노래져요. 근데 노래지면서도 보시면은 청색깔이 살아있는 거예요. 이 안에.
음.
이 안에. 그쵸?
요즘 참외는 하얀색이던가?
음,
골이?
네, 골이 하얗죠.
골색이? 음,
근데 이렇게 살아있고 이 안에도 이 청색이 살아있어요. 그러면서 이 속살에서도 보면은 이 청 색깔이 그대로 살아있고요. 그러면서 노란 부분이 이 안에로 가가지고, 그리고 씨앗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음,
음, 음,
엄청 많이 나오고, 그 사과 참외가 씨앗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안에 사과 참외에, 그죠? 그 속살이랑 좀 비슷한 느낌은 들어요.
음.
예.
이거를 한번 다음에 씨가 막 정말 많아가지고 먹을 걸로만 심었을 때 씨채로 먹어보고 싶어.
음, 음.
그러면 이거 씨채로 그냥 드실 수 있어요.
음, 그럴까?
자, 씨앗째 먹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근데 진짜 개량종은 저 씨채로 먹거든요.
음, 아, 그렇게.
그렇죠. 그 씨앗을 받지 않으려고 하니까. 자, 그러면 이거 보시면은 요 모양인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씨앗채로 먹는 거 한번 먹어볼까요?
네.
자, 여기 두 분. 네.
음,
씨앗을 꼭꼭 씹어 드세요. 참외 씨앗은 종기, 염증 이런 걸 없애는데 도움이 됩니다.
음,
음,
음. 진짜 일반 참외 먹는
느낌? 씨앗이랑 같이 먹으니까.
음,
그러니까 원래 참외는 씨앗이랑 같이 먹지 않아요. 그 속을 우리가 오이도 마찬가지.
음, 음,
오이는 덜 숙성됐을 때 이제 그렇게 먹는데 어때요? 씨앗이랑 같이 먹을 때는 사실은 맛은 전체적으로 조금 약간 떨어진다고 할까?
아까 오히려 더
네.
음,
발라내고 먹는 게.
네, 네.
음,
그래서 원래 참외는 씨앗은 씨앗대로 이제 받고 이렇게 해서 먹는 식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떤 분은 그렇게 하시던데 씨앗 부분을 발라내가지고 그것만 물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그거는 좀 괜찮더라고 괜찮겠더라고 이게 채반에 이렇게 걸러가지고 그래서 이게 물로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
네. 그죠? 물로. 그쵸? 예, 예. 네. 그래서 우리는 씨앗 받는 사람들이니까 이왕이면 충분히 좀 숙성시킨 상태에서 씨앗은 씨앗대로 받고 이 속살은 속살대로 먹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지금 제가 이거 껍질을 한번 벗겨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완전히 파래요.
진짜 이쁘다 색이 노랑 초록이.
그죠? 아보카도 같아요.
아보카도.
아보카도.
음, 맞아 맞아.
네, 아보카도. 자, 이렇게 해서 청색깔이에요.
응,
자, 그래서 껍질을 벗겨봤어요. 껍질을 벗겨보았더니 지금 이렇게 완전히 청색, 되게 이쁘죠?
응, 예뻐요.
요거 이걸로만 껍질 벗겨가지고 무슨 음식 해도 될 것 같아요.
응, 모양 내기도 좋고, 식감도 그렇고
모양 내기 이런 것도. 자, 그러면은 일단은 드셔보실까요? 예. 자, 예. 어때요?
맛있어요.
음,
이거 또 색다른 맛인데요?
진짜 완전 달라. 근데 저는 아까 시체로도 먹어보고 껍질 먹어보고 이랬잖아. 나는 이 식감이 되게 좋아. 이게 편안하고.
음,
이 식감은 껍질이 없어진 식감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껍질이 없어진 식감이 우리가 약간 좀 남는 껍질 부분이 있는데 얘는
음. 맞아. 그냥 넘어가.
음, 음,
그게 딱 사라져가지고, 그죠?
음.
그리고 수분도 더 많게 느껴져. 이게 껍질 아삭한 것도 훨씬 더 살고.
근데 우리가 모든 과일이나 이런 것들은 껍질에, 이 껍질은 외부 세상과의 많은 막을 형성해 주잖아요.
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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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껍질에 우리가 영양분이 많다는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가능한 한 껍질을 드시고 혹시 필요한 때.
근데 그거 과일만 순수 먹을 땐 이렇게 먹고 이거는 진짜 이게 저는 이렇게 참외 깎으면 껍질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네.
오독오독한 식감 때문에.
요렇게.
근데 요즘 참외는 먹다가 멈추는 게 너무 뻗셔서 뻗시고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야.
뻗이다. 뻗이다. 그 전라도 사투리인데요. 뻗시다란 말을 뭐라고 그래가요?
뻗,
뻑뻑하다?
뻑뻑하다. <laughs> 아, 그래.
<laughs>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
예.
그래서 이렇게 채치든지 이런 모양 내 갖고 무쳐 반찬으로 무쳐 먹으면 맛있을 듯.
아이고, 하나 갖고 여러 가지 또 해먹자라는 얘기네요.
장아찌도 되고.
아, 이거, 그쵸.
근데 되게 좋을 것 같아.
이거는 뭐 청색깔 나왔을 때 장아찌 해도 되고, 그냥 이 자체가 당도가 높아가지고 사실은 장아찌 하기도 좀 아까운 느낌?
응, 응, 응. 맞아, 맞아.
음.
그 껍데기만 그렇게
그냥
그쵸.
하면 그냥,
간식으로.
예, 그냥 간식으로 굉장히 맛있어요.
응, 맞아.
지금 우리가 사과참외도 해 먹어보고 뭐 꿀참외 여러 가지를 먹어봤지만은 그 장점들을 다 모아놓은 듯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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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약간, 그러니까 먹골은 먹골대로 당도가 저는 개별적으로 먹골이 더 센 것 같거든요.
네.
그 부드럽고 어르신이 드시면 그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참외 개인적으로 아삭한 식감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래서 이걸 되게 좋아해요.
음. 아. 음. 음.
음.
이게. 요즘 참외.
다니미는 어때요? 우리 다니미는 우리 20대 친구들이 참외를 먹겠다. 그러면은 우리 젊은 친구들이 이 참외를 좋아할까요?
네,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먹골 참외를 더 좋아할 것 같긴 한데,
아, 그 이유는?
아,
제가 한 번밖에 못 먹어보긴 했는데, 좀 특이하잖아요.
네.
사실 이거는 그 개량종 참외랑 모양이 크게 다르지 않은데,
아, 모양이 이제
음,
네.
청색깔만 들어갔을 뿐.
그리고 맛도 비슷하고, 그, 아, 그래요?
맛 정말 비슷해요? 개량종이랑 다른데? 네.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좀 비슷한
네.
음,
느낌.
약간 달라요.
네. 멜론 맛도 있고, 이거는
근데, 음,
음,
메론 맛도 있고, 부드러운 맛과 아삭한 맛이 동시에 있고.
예, 음.
네.
근데 먹골 참외는 진짜 먹었을 때, 와, 진짜 달고 부드럽더라고요.
음. 음. 아.
음,
확실히 그 생긴 모양이랑 색깔도 조금 기존에 보던 거랑 달라서 좋아할 것
네. 또 좀 다른. 아, 그래요.
음,
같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토종 씨앗은, 토종은 아주 다양한, 그렇죠? 다양한 게 있어서 우리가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선택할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다니미는 먹골참외? 이것도 좋지만은 먹골참외가 좀 할 것 같다. 선호도가.
네.
물론 또 바뀔 수도 있어요. 그죠?
네.
네. 그건 또 매해 다를 수 있고.
네.
음.
그리고 우리
선생님, 근데 요게 요즘 막 망고 이런 거 많이 먹잖아요.
네네네네, 망고.
망고, 뭐지, 아보카도 이런 거 열대과일, 외국
왜 웃어?
음, 음,
과일 먹는데 약간 향이나 맛이나 모양이 그런 거하고 가까워.
음,
좀 요즘 우리 좀 생소한 맛이기도 하고 그 식감이라 그래야 하나? 망고 같이가 부드럽고 막 이런 거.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간식으로 먹긴 진짜 좋은 것
너무 그쪽으로 가신 것 같아요.
같아요. 너무 간 건가?
네.
망고는 조금 오버.
<laughs> 그렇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뭐더라? 망고가 아니고, 나는 개별적으로 그런 거를 대처할 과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온다는 거지.
음, 음, 음,
파파야.
어, 그런 느낌으로 자꾸 얘가 와서 요즘 막 우리나라가 과일 먹는 게 배 아니면 사과, 복숭아 이런 거잖아.
음, 음,
근데 얘는 좀, 이 애들은 좀 다른 계열이야.
음.
음,
자주 먹는 과일 느낌이 아닌 느낌이라 그래야 하나?
음,
네.
그래서,
좋습니다. 아마 이 날씨가 계속 저기 하면서 우리 토종 씨앗들이 또 더 많이 다양한 것들이 또 우리
음,
음,
입맛에 나오는 이런 것들이 좀 많이들 이제 우리가 연구하고 또 보급을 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 아마 수연이의 그런 네, 그런 뭐 열대과일 못지않은 우리의 과일들이 또 여러분들의 간식상에 올라가겠죠.
좋아할 것 같아. 망고까지는 안 될까요?
아, 망고까지는 안 될 것 같고요. 제가 망고는 좋아하지만, 그죠?
<laughs> 그러니까 망고는 안 되구나.
예, 망고와 유사한 거를 찾아내는 걸로 하고,
망고 한번
에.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요.
알았어.
그래서 지금 우리 참외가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인기가 있는 거, 치고 이제 사과 참외, 그다음에 먹골 참외, 조선 참외, 그다음에 우리가 지금 네, 청노랑 참외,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내년에는 또 뭐 어떤 거를 할지 모르지만 이미 또 조사돼 있는 뭐 여러 감참외도 있고 하지만은 일단 그냥 이렇게 간식으로 먹을 수 있는 거는 지금 한 3, 4개 정도로 예, 우리가 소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청노랑 참외. 음, 음, 네.
자.